안녕하세요. 윤충훈 목사입니다. 개인과 가정마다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가정과 또 사업장마다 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가시기를 저희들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이 저녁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 며칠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오늘 읽은 말씀은 빌라델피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 중에 일부입니다. 빌라델피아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진리의 말씀을 혼탁하게 만드는 이단적인 사상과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거룩한 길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유혹들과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대인들의 박해와 또 로마 군인에 의해서 핍박을 당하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빌라델피아 교회가 가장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은 바로 그들이 가진 능력이 매우 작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팔 절에 보면 빌라델피아 교회가 작은 능력을 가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 원어적인 의미는 능력이 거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빌라델피아 교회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 능력이 거의 없는 상태여서 더 큰 데미지를 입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가장 낙심할 때가 언제일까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절망할 때는 언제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당한 환난이나 시험의 크기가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작을 때입니다. 또한 그뿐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무능력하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가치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특별히 주님의 일에 가치 없는 존재라고 여겨졌을 때 우리는 크, 크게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오엠에프 선교사였던 손창남 선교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선교사님은 인도네시아로 선교를 가셨는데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어려웠던 순간들이 자신이 주님의 일에 무가치하다라고 느껴졌을 때 자신은 큰 어려움을 겪고 큰 절망을 겪었다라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빌라델피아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직면한 여러 가지 환난과 고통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마주친 이단적인 사상과 가르침의 문제가 아니라 유대인들과 로마인에 의해서 경험하게 된 그런 핍박의 수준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이 부족했을 때, 자신의 지혜가 부족했을 때, 자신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때, 그때가 가장 절망스럽고 가장 낙심스러운 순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빌라델피아 교회는 그 모든 환난과 고통을 이겼습니다. 어떻게 견뎌냈을까요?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어떻게 그 어려움 속에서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을 오늘 말씀 십 절에 있는 말씀에서 저희들은 그 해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내란 단순히 참고 견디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당한 고난과 십자가를 묵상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주님께서 고난 앞에서도 십자가 앞에서도 인내하셨던 것을 본받아 자신들도 자신들이 당한 고난과 시험과 위험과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빌라델피아 교회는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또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주님께서 그 고난과 십자가 앞에서도 인내하셨던 것처럼 빌라델피아 교회가 만나고 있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인내하고 견뎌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저희들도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여러 가지 환난과 고통과 고난 속에 낙심하고 절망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능력이 없을 때, 우리가 무가치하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이 일들을 해결하기에 우리가 가진 자원들이 부족하다고 여겨졌을 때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빌라델피아 교회가 주님을 바라봤던 것처럼, 주님의 십자가와 고난을 묵상했던 것처럼, 주님께서 그 십자가와 고난 앞에서도 인내하셨던 것들을 본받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그 주님을 묵상한다면, 우리 역시도 그 주님의 인내를 본받아 인내할 수만 있다라면 우리가 가진 능력, 우리가 가진 지혜, 또 우리가 가진 모든 자원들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넉넉하게 우리가 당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한국 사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십자가와 또 그 고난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겪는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빌라델피아 교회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그들이 당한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을 극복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작은 능력이지만, 아니 우리가 가진 능력이 부족하고 우리가 가진 능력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당한 그 십자가 고난 앞에서 인내하셨던 것처럼 그 주님을 본받아 우리도 인내하며 기도하며 주님의 능력을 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저희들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속히 이 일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다 함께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나의 교회를 교회되게 하시며 나의 예배를 예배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사역에 우리를 사용하소서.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겐 소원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변하지 않는 우리의 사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 가슴에 새긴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 하나님, 그로 인해 나는 교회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교회를 향해, 그 예배를 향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교회가 교회되게 하시며 예배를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이것이 결코 우리들의 감정과 하나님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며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소서.